고생 많으셨습니다.
마중 나와서 고마워.
일단 댁으로 모실까요?
아니, 디디에스로 가죠.
이제 시작이군요.
응, 이제부터야.
뭐야? 도대체 큐가 그걸 어떻게 알았어?
어. 아, 아, 그게 어제 미행 연습을 하고 있었거든. 그런데 매구가 갑자기 어? 뛰기 시작해서 안 놓치려고 계속 지켜보다가 우연히 봤을 뿐이야. 솔직히 건널목 한가운데서 그렇게 대자로 넘어지면
저지!
아, 글쎄, 일부러 본 게 아니라니까.
허락도 없이 날 절대 용서 못해.
둘 다 애라니까.
아, 하지만 선생님께서 미행 연습을 많이 하라고 해서.
에이, 꼬맹아, 누가 누구더래 애래?
내가 말하는 건 정신적인 연령이에요.
<laughs> 아니, 나뿐만 아니라 김타영도 봤는데 네 물방울 무늬 팬티.
다들 모였나?
어, 단 선생님.
어? 어.
너희들 이게 지금 무슨 짓이니? 선생님 다치시면 어쩌려고?
죄송합니다.
이런 사람들하고 계속 같이 있다간. 어?
A반의 사부로마루 유타카, 사이토 후사오. 즉시 중앙현관에 집합해서 디디에스 수사에 동행해 주십시오. 다시 말씀드립니다. A반의 사부로마루 유타카.
좋겠다. 유타카 형은 벌써 수사 실습 나가나 봐.
입학하자마자? 역시 다른데?
언제까지 떠들고 있을 거지? 그만 자리에 앉아.
네. 선생님, 부탁있습니다.
어? 응? 뭐지?
A반의 수사 실습에 저도 같이 참가하고 싶습니다.
어?
어?
그건 왜지?
성적이 좋으면 반을 옮길 수도 있지 않나요?
그래, 좋아. 큐반도 수사에 참가하도록.
정말이야?
어.
음?
나 혼자만 가겠다고 부탁한 건데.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한테 조사를 맡기겠다. 난 그냥 최소한의 충고만 해줄 테니까 여러분은 디디에스를 대표해서 수사 주도권을 잡고 사건을 해결해 보도록.
경비 체제는 완벽해. 그렇다면 외부인의 소행일 가능성은 없다는 얘긴데.
자, 유타카, 가자.
아, 아니! 알지? 너희 큐반은 견학하는 거니까 방해하지 말라고.
어.
오토리 시즈코입니다. 범인을 꼭 좀 밝혀주시기 바래요. 이쪽이에요. 사건이 있었던 일주일 전 상태 그대로예요. 돌아가신 분은 아버지 오토리 미스구입니다. 에프원 같은 스포츠 평론가셨죠. 경찰은 사고사로 취급하고 있지만 저로선 납득이 가질 않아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꼭 알고 싶어요.
이건 뭐지요?
경찰이 가져가 버렸는데 화분이 흩어져 있었어요. 검시 보고에 따르면 화분이 위에서 떨어지면서 아버지 머리에 맞았고 그게 치명상이 됐다고 하더군요. 사인은 뇌출혈이고 다른 외상은 없었어요.
저 위층은 누구 방이에요?
아버지 조수인 혼다 씨 방이야.
그럼 화분도 그분 건가요?
<clears throat> 큐반은 견학만 하는 거라고.
아버진 여기 쓰러져 계셨다고 했어. 책상에 엎드려 있는 듯한 자세로.
원고를 쓰고 있던 중이었나 보죠? 어?
뭐라고 써있어?
리즌 틈붐 오 이지 후브?
무슨 주문인가?
그게 아니에요.
어?
이건 암호예요. 그것도 피해자의 다잉 메시지요.
다잉 메시지?
다이닝 아니다.
물론 다이빙도 아니고.
아, 나도 안다고.
큐반에서 과연 해독해낼 수 있을까?
어디 혹시 그거 아닐까?
어?
그거?
자, 봐. 키보드엔 영어 자판하고 일본어 자판이 있잖아? 이걸 일본어 자판으로 바꾸면 스, 쿠, 마, 쿠, 미, 카, 나, 고, 모, 미, 엔, 이키, 하코.
그게 무슨 뜻이야?
어, 글쎄.
이봐, 그런 당신 뭔지 알아?
에, 에, 그야 지금부터 봐야. 응.
암호 해독은 내가 하겠어요. 어떤 암호든 반드시 일정한 규칙이 있어요. 예를 들면 다른 문자로 바꿔놓는 환자식, 문자 순서를 바꿔놓는 전치식, 정해진 문자 사이에 껴넣는 분치식, 그 밖에도 약속어, 은문식, 혼합식, 그 모든 걸 해석하는 프로그램이 이거예요.
암호 해독 프로그램인가? 어느 회사 거지?
내가 만들었어요.
역시 천재소년 프로그래머란 이름이 그냥 붙은 게 아닌데?
그랬어? 넌 아무래도 A반이 더 어울리겠는데.
네.
원한다면 내가 추천해줄 수도 있어.
정말이세요? 그럼 해주세요.
그건 결과를 보고 난 다음에.
좋아.
우와,
아, 이걸로 해독이 될까?
정말 궁금하다.
아마 힘들걸?
그거야 모르지.
솔직히 이게...
방해 좀 하지 말아요!
이게 무슨 방해야?
방해예요! 난 꼭 이 사건을 해결하고 단 선생님한테 인정받아서 반드시 A반으로 올라갈 생각이라고요!
그러니까 다 같이 열심히 노력해서 같이 올라가면 되잖아.
음, 음.
난 같이 간다고는 안 했어요.
어,
나 혼자 갈 거예요. 세 사람은 그냥 거기 있어요.
뭐야, 그게 무슨 뜻이야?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너희하고 같이 어울려봤자 아무런 영향가도 없단 뜻이잖아. 맞지?
네.
자, 작업이나 계속해. 시간 낭비 말고.
가지마.
정 그렇다면 네 마음대로 해. 큐, 메구, 가자. 우린 다른 데를 조사해보자고. 죄송하지만 가족들하고 얘기를 나눠봐도 될까요?
이쪽으로 오세요. 그날 전 밖에 외출하고 없었지만 증언에 따르면 집안에 세 사람이 있었나 봐요. 음, 그중 한 명이 혼다 케이코 씨. 아버지를 도와주는 분인데 외국어를 잘해요. 아버지가 해외에 취재 갈 땐 항상 통역으로 데려가곤 했어요. 음, 그런데 요즘 금전 문제로 사이가 좀 안 좋았어요.
어차피 이제 그만둘 생각이었어. 이 마당에 이런 말하긴 좀 그렇지만 그 책만큼은 양보 못하니까.
그 책이라뇨?
작년에 선생님이 낸 에프원 레이서 인터뷰집이야. 취재의 대부분이 지금까지 내가 열심히 만들어 놓은 인맥 때문에 성공했는데도 인세 인자도 꺼내지 말라잖아.
아, 저 화분은 어디에 놓여 있었나요?
저기 바깥에.
여긴가요?
그래.
메구!
어.
에, 그럼 누군가가 화분을 딴 데로 옮겨놨단 얘기인가요?
그렇다고 봐야겠지.
두 번째는 가와사 씨예요. 원래 에프쓰리 카레이서였다가 은퇴하고 매니저로 들어왔어요. 음, 그런데 아버지가 좀 거치셔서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으면 바로 손이 올라가곤 했나 봐요. 바로 얼마 전에도 심하게 맞았다고.
실례합니다.
잠깐 얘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어, 그래.
피해자를 처음 발견하신 분이 아저씨라고 하셨죠?
맞아. 오후에 약속이 잡혀 있어서 모시러 올라갔는데. 선생님! 선생님!
왜 그래요?
문이 잠겼어요. 선생님! 어! 설마 그렇게 되실 줄은
저 하나만 더요. 떨어진 화분이 원래 어디 있었는지 혹시 아세요?
모르겠는데 혼다 씨 방엔 한 번도 들어가 본 적이 없거든.
협조 감사합니다.
마지막 한 명은 새엄마인 마유미 씨예요. 내가 열 살 때 아버지가 재혼해서 그 후로 쭉 이 집에서 사이좋게 지내왔죠. 아버지하고는 요즘 뭔가 잘 안 돼가는 것 같긴 하지만 그런 짓을 하실 분은...
그래, 맞아. 매니저 가와세 씨가 얘기한 그대로야. 그때...
선생님! 선생님!
사모님!
일일구 불러요! 어서!
네!
여보! 그다지 좋은 사람은 아니었지만 막상 죽었다니까 마음이...
어머니, 괜찮을 거예요.
저 하나만 더요. 혹시 조수분의 화분을 옮기신 적이 있으세요?
뭐? 아, 아니, 방을 빌려주곤 했지만 엄연히 남의 방이라.
협조 감사합니다.
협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
그렇다고 화분이 혼자서 굴러갔을 리도 없잖아.
어, 세 사람 중 누군가가 거짓말을 하고 있어.
그런데 경찰은 왜 사고사로 처리했을까?
확실한 증거가 없잖아.
그렇다면 역시 그 메시지밖에 없어.
어? 어, 큐! 어디가?
왜지, 젠장.
네, 어린애한테 기대한 내가 잘못이지.
내가 못 푸는 암은 없어요. 어디 고구리 무시타로의 흑사관 살인 사건에서처럼 별자리에 대응해볼까? 알, 개자리, 아이, 사자자리, 제이, 제이는 없고.
하지마! 어때?
그렇다면 이것도 아니잖아.
어,
정말로 다잉 메시지가 맞을까?
뭐?
어?
어.
예를 들면 매니저가 피해자를 부르면서 몸을 흔들었을 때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피해자의 손이 움직이면서 글자가 쳐졌다든지 아, 그럴 가능성도 있을지 모르잖아.
아니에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함부로 말하지 말아요. 어, 어.
어.
누나 잘못이에요. 엉뚱한 소리를 하니까.
너 정말?
나도 역시 다잉 메시지가 맞는 것 같아.
어,
어? 만일 단순한 사고였다면 전화로 도움을 청하거나 누군가를 부르러 문 쪽으로 향했을 거야. 그러지 않은 건 뭔가 남기고 싶었기 때문이야. 피해자는 화분이 떨어질 때 누군가의 얼굴을 본 게 틀림없어. 그러니까 가지마. 열심히 해독해봐.
말 안 해도 그러고 있어요.
그럼 난 잠깐 밖에 나가서 뛰고 올게.
에?
어? 어.
<laughs> 나도 생각을 좀 해보려고. 근데 머리만 계속 쓰면 피곤해서 가끔씩 몸을 움직여줘야 하거든.
어, 어, 큐.
네.
가즈마 도련님, 밤참 가져왔습니다.
고마워요, 할아범.
도련님이 좋아하시는 바닷가재로 만든 샌드위치입니다. 필요한 게 있으면 불러주세요.
음. 젠장. 틀렸어. 전혀 문장이 만들어지질 않아. 그럼 정말로 암호가 아닌가?
머리만 계속 쓰면 피곤해서 가끔씩 몸을 움직여줘야 하거든.
이런 뜻이 아니겠지?
가즈만 암을 풀었을까?
아! 못하겠다. 해독이 안 돼. 그만둬야겠다. 어? 어? 이건 어쩌면 그래, 알았다. <laughs> 그래, 이거였어. 부럽다. 아, 참. 아, 어.
네, 여보세요. 가지마라고? 아, 같은 탐정학원 친구구나. 반갑다. 난 큐 엄마야. 아, 그럼 있지. 그런데 지금 목욕 중이거든. 나중에 걸라고 할까?
아니요, 괜찮아요. 밤늦게 실례가 많았습니다. 큐 형한테 전화할 필요가 전혀 없잖아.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A반은 나 혼자만 올라가면 돼.
다 했어요.
아, 친구한테서 전화 왔었다.
아, 가지마요?
음, 그런데 나중에 전화하라고 한다니까 됐다던데? 초등학생이라며? 어쩜 그렇게 예의가 바르니?
설마, 가지마.
큐!
아, 형! 메구!
다잉 메시지를 풀었다고?
어, 그런가 봐. 그런데 연락이 안 돼. 아무래도 가즈마 혼자서 피해자의 집으로 간 것 같아.
뭐, 그렇다면...
그래, 그런 꼬마 혼자 범인을 찾아간다는 건 너무 위험해.
가자!
어?
실례합니다. 시즈코 누나. 어, 실례합니다.
어, 어, 깜짝이야. 넌 낮에 왔던 꼬마 탐정? 이 밤중에 웬일이지?
피해자 살해한 범인을 알아냈어요. 그건 오토리 마유미 아줌마예요.
나 참, 갑자기 무슨 소리를 하나 했더니. 내가 했단 증거라도 있니?
그 증거는 이거예요.
그게 어쨌단 거지?
머리로만 풀려고 했을 땐 풀리지 않았어요. 하지만 반복해서 손가락을 움직이다 보니 수수께끼가 풀렸어요. R I J H N은 마, T U N B M은 U, O Y E G F B는 미. 피해자는 화분이 떨어지는 순간
마유미!
아줌마를 봤어요. 그래서 키보드에 그대로 아줌마 이름을 쓴 거예요. 아닌가요?
아, 그게 그런 의미였어? 근데?
어, 근데라뇨?
증거라도 있어?
이게 그 증거라니까요?
<laughs> 역시 어린애군. 그런 건 그냥 상황 증거밖엔 되지 않아. 뭐해? 언제까지 숨어 있을 거야? 그만 이리 나와.
어?
어,
평범한 어린애라면 눈 감아주겠지만 디디에스라면 다르지.
그러니까 가까이 오지 마세요. 가까이 오면 경찰에... 어, 핸드폰.
뭐 하고 있어? 빨리!
이 녀석! 뭐해? 위에서 듣겠어.
알았어. 미안하다, 꼬마야. 하지만 돌이키기엔 늦었어.
어머니, 안 돼요!
시즈코.
가지마!
형, 누나!
가지마!
형, 누나.
괜찮아?
네 전화 덕분에 알았어.
네.
어머니, 이유가 뭐죠? 지금까지 잘해오셨잖아요.
내 말을 안 믿을지도 모르겠지만 그 순간까지 그럴 생각은 없었어. 그냥 무심코 아래를 봤는데 그 사람이 보였고 그 사람을 보고 있자 지금까지 쌓였던 게 한꺼번에 증오로 변해서 미안하다.
어. 사람은 저마다 각자 한두 가지 문제를 안고 살아간다. 그리고 개중에는 정도를 벗어나는 사람도 많지. 의문을 밝혀내는 것은 모든 사람한테 슬픈 결말을 가져다 줄 수도 있고 또 항상 너희를 위험에 빠뜨릴 수도 있다는 걸 명심해야 된다. 아, 우리는 그걸 받아들일 각오가 돼 있어야만 돼.
네, 죄송합니다. 잘못했어요.
음, 그런데 용케도 암을 풀었구나.
네, 큐 형 덕분이에요.
어? 어, 무슨 소리야?
형이 머리만 쓰면 피곤해서 몸을 움직여줘야 한단 말에서 힌트를 얻었어요.
힌트? 그게 뭔데?
<laughs> 계속 손을 움직이면서 그 글자들을 쳐보고 알았거든요.
와, <laughs> 대단한데. 그 정도 힌트로 암을 풀다니.
뭐, 그런 소린 자주 듣죠.
하여간 잘났다니까.
그런데 가지마.
네.
몸을 움직이고 싶으면 수업 끝나고 격투기 도장에 가자. 어?
네, 아, 아니요, 난 괜찮아요. 어,
건강한 육체, 건강한 정신이 깃드는 거야. <laughs> 가자.
아, 어, 이- 이러지 마요. 나 땀 냄새 질색이라고요. 어, 제발 좀 봐줘요.
천명의 목격자를 확보한 용의자. 너무나 완벽한 알리바이라 손쓸 방법이 없잖아. 범인으로 몰리는 가사도우미, 깊어가는 살인의 의혹. 김태형의 추리가 범인을 밝혀낼 수 있을까? 답은 하나야!
응? 누가 왔었나?